안녕하세요. 패밀리카라반 대표 이종민입니다. 아, 여기는 그러니까 올해 메인 전시회로 마지막 전시회죠. 수원 레저 차량 산업전, 한국 레저 자동차 협회와 같이 하는 수원 레저 차량 산업전입니다. 패밀리 카라반에서 주력이 카니발 캠퍼밴은 그 협소해서 못 갖고 나왔고, 신제품 아론 육오공 유 어, 타입 나왔고요. 그리고 앞보기 시트 육오공 에프는 기존부터 계속 팔아왔던 거라서 육오공 유 U자 테이블에 에이치피엘 라이트 그레이 신형 버전을 갖고 나왔습니다. 몇 가지 업그레이드 된 상황이 있어서 갖고 나왔고요. 그리고 어, 국내 캠핑카 중에서 유일하게 굿 디자인상을 받았습니다. 성우모터스에서 제작한 인터스텔라. 기존에는 현대자동차에서 십 년 동안 팔았는데 이번에 스타리아부터는 현대자동차에서 파는 건 경상남도 하남에 있는 오토렉스에서 만든 거를 현대자동차에서 파는 거고, 지난 십 년 동안 만들어서 현대에서 팔았지만 스타리아는 패밀리 카라반에서 팝니다. 솔라티하고 똑같죠. 그래서 열심히 판매하고 경정비까지 용인에서 가까운 곳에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론 육오공 유 라이트 그레이 어, 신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일반적으로 뭐 베이런, 예스알브이 육사공 등등 국민 레이아웃이죠. U테이블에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자랑 몇 가지 하고 가도 될. 우선은 캠핑카에서 요즘 유행하는 이제 요트 바닥을 많이 쓰는데 요트 장판입니다. 일반 모노륨보다는 몇 배 비싸지만 요트 바닥은 요렇게 생긴 게 요트 바닥인데, 어, 뒤셀도르프 전시회에서 십억 이상 가는 게 이 리얼 요트 바닥을 썼고 <laughs> 나머지는 리얼 요트 바닥은 아닙니다. 근데 저희 패밀리 카라반에서 국내 최초 너무 강조한다고 저번에 <laughs> 뭐라고 하시던데 최초인 걸 어떡합니까? 이렇게 보면은 이제 아파트에서, 고급 아파트에서 많이 쓰는 에스피씨 강화마루, 요게 우선 인테리어나 느낌, 감성적 느낌도 좋지만 열 전도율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에스피씨 강화마루를 국내 최초로 적용하였고, 지금 현재 다 찾아봤는데 현재 국내 최초 맞습니다. 나머지는 다 따라하는 거예요. 인정해 주십시오. <laughs> 그리고 국내 최대 용, 용량 청수테크 이백사십 리터, 이백 호급에 이백사십 리터로 업그레이드 해드리고요. 뭐 인산철 천이백은 비슷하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냥 정우 인산철 쓰고. 그리고 이거는 최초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제가 아는 업체는 아직은 없어요.
그러니까 한 곳에서 육 톤 리프트 두 대로 엔진오일 그 허가는 있는데 바빠서 안 하는 업체들이 좀 있고요. 저희는 어, 엔지니어가 별도로 운영돼서 베이스 차량, 베이스 차량, 아, 이쪽에서 <laughs> 자료하면 말이 말리네요. 자동차 정비에서부터 캠핑카 제작, 에이에스까지 원스톱 서비스. 그리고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캠핑카 회사, 어, 뭐 분당 십 분, 지티엑스 용인 구성역 삼 분, 연동고속도로, 뭐 동탄 에스알티 동탄, 우선 뭐 강남이 삼십 분 주파니까요. 뭐 이거는 다른 건 다 따라해도 이건 따라하기 힘들 거예요, 아마. <laughs> 뭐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캠핑카 회사가 존재한다는 거 그거 인정해 주시고, 아, 자료화면 나오는데 육 톤 리프트에서 엔진오일 교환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우선 자랑하고 싶고, 그리고 임대 매장이 아닌 자가사옥이라고 강조하는 거는 많은 분들이 이건 자랑은 아니지만 그 부도난 회사가 있는데 부도난 회사들은 다 임대 매장이었던 걸로 알고 있고, 자가사옥을 갖고 있는 회사가 십 퍼센트 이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캠핑카 시장이 아직 하-, 대한민국이 작기 때문에 최대 매출 올리는 게 성우모터스가 한 사백억, 오백억, 네, 제일모빌이 삼백억, 그 다음 회사들은 한 백억 초반대, 에, 저희는 백억보다 좀 못하지만 좀 캠핑카 회사들이 영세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십 년 후에도 같이 갈 회사인가, 그거는 한번 좀 생각해 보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외부에 나라 국기를 붙여놨잖아요. 뭐 중국 국기가 붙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걸 자랑하진 않잖아요. 그리고 백 년 전통이 있는 유럽 캠핑카 회사들이 저렴한 중국 창문을 쓰진 않습니다. 아직 퀄리티가 검증이 좋긴 하겠지만 검증은 아직 안 돼서 중국 창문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역사가 없기 때문에 저는 좀 비싸지만 이유 창문, 그리고 독일, made in 독일, 어, 하탈도 백 년 전통이 있습니다. 창문은 삼십 년 전통의 플라스토폼. 그리고 안에 정면에 보이시면 카라반의 핵심 컴퓨터죠. 씨비 컨트롤러 made in Italy, 냉장고 영국. 이렇게, 그리고 바디하고 가구는 이십이 년 전통의 대한민국 최고의 제일모빌 바디와 가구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통형, 어, 이렇게 제품이 있고요. 이 뒷부분 보면은 이렇게 조금 열어 드릴게요. 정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고요. 어, 에코파워팩 통합 인버터와 두꺼비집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은 중간이 이제 무시동 히터고요. 무시동 히터 정비하는 곳이 있고요. 끝에는 이제 정우 인산철이 이 단으로 들어 있습니다. 그건 뭐 일반적이니까요. 그리고 이백호에 적용하는 체크판, 알루미늄 체크판 한번 적용해 드렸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아, 벙커는 이제 제일모빌 벙커기 때문에 이 미터에 천삼백오십, 어, 국내, 어, 이십이 년 이 벙커하고 바디하고 삼, 사 년 지나면 뒤틀림이 있거든요. 근데 이십이 년 동안 검증된 제일모빌 바디랑 벙커를 쓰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암만 해도 개방감도 좋고요. 그리고 이게 U 신제품, 뭐 에스알브이 제우스 육사공이나 뭐 베이런이나 많은 회사들이 이 U 테이블을 많이 쓰는데요. 이 뒤보기 시트의 단점임에도 저는 좀 안전에 대해서 딸내미가 있어서 <laughs> 앞보기 시트를 했는데 넓으니까 좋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앞보기 시트도 타고 뒤보기 시트도 타고 있습니다. 이거의 장점은 우선 변환 테이블을 내렸을 때, 어, 이 미터에 일 미터 사십 나오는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이제 가구가 라이트 그레이로 암만 해도 무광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이, 예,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랑은 넓은 화장실. 화장실에도 정품 미니 맥스팬이 들어 있고요. 어, 그리고 샤워기 있고 별도 조명 있고 대형 창문, 대형 창문에 블라인드 모기장 있고, 아, 수납장이 이 뒤가 그냥 막혀 있는 게 아니고 화장지 열여섯 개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two point로, 어, 배수구를 뽑았고, 어, 굉장히 넓어요. 지금 앉고 그랬는데 공간감이나 뭐 그런 것들은 넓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커튼은 하나 출고시 달아드리고요. 수납장 있고 뭐 깔끔하고 그냥 화장실은 널찍하게 빠졌고, 육오공 에프는 이제 삼 점식 안전벨트가, 어, 핵심이었으면 이건 널찍, 테이블도 널찍, 화장실도 널찍, 이쪽도 뻥 뚫리고 데포트 백오십 리터 냉장고 들어있고요. 십이 볼트 전용이기 때문에 성능이 아주 우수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은 이제 수전 부분이, 어, 메인 펌프부터 정비하기 쉽게 딱딱딱딱, 어, 전동 볼밸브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이쪽에 실링 처리를 해서 동파나 그런 거 있을 때도 물이 넘어가지 못하게 이쪽으로 히터 뒤에서 모아 놓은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히터 점검할 수 있는 점검이 있고요. 그리고 매트리스에 자체적으로, 어, 요렇게 부동의 온돌 장치가 아, 들어있고, 아, 여기에서 보시면은 일반 침대에서 우풍이 세다고 했는데 빈틈이 없습니다. 아, 여기 살짝 보이실 거예요. 이 침대도 외부 삼십구 밀리미터 단열재처럼 단열재가 들어갔어요. 요게 보일래나 모르겠습니다. 일반 나무 합판이 아니고 단열재 삼십 밀리미터 가까운 단열재가 들어가 있고요. 뭐 서랍장이나 이런 거는 일반적이어서 넓은 중국산 넓은 싱크대 말씀하시는데, 우선 저는 데포트 정품, 데포트 정품입니다. 중국산 아니고 데포트 정품 싱크대 들어가 있고, 뭐 수전, 수전은 뭐 요즘 일반적이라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그냥 인테리어입니다. 이렇게 인덕션은 고정 말고 어, 이동식 갖고 다니는 거 추천하고요. 그리고 삼면 창문에 어, 티비는 두 개가 제공되는데 고정 침대에 달아도 되고 저쪽 그 외부, 외부에 달아도 되고, 그건 선택입니다. 티비를 만약 세 개 단다 그러시면은 어, 추가, <laughs> 추가 오십오만 원 정도 추가하시면 됩니다. 자랑 끝. <laughs> 빠른 출고. 그리고 에어컨은 벨리어 냉난방, 배터리가 남아돌기 때문에 겨울에 어, 난방 기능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위에 맥스팬 있고, 어, 제일모빌에서 이렇게 맥스팬 쉐이드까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것이 어, 장점입니다. 네. 아, 풀 옵션으로 하셨을 때 부가세 포함 프리미엄 패키지 포함해서 팔천사백만 원, 기본형은 칠천백이고요. 근데 일반 개인분들은 직접 설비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도매로 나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프리미엄 패키지 천삼백만 원을 추가하면 풀 옵션이 되고요. 그랬을 때 부가세 포함 팔천사백만 원, 개별 소비세 포함하면 지금 삼, 일, 삼십 퍼센트 인하가 되기 때문에 삼 점 오 퍼센트 해서 팔천칠백팔십이만 이천 원 풀 옵션.
풀 옵션.
타사 대비 한 칠백만 원. 아까 베이런 <laughs> 와이제이에서 타사 캠핑카랑 비교해 봤는데 칠백만 원 정도 저렴하더라고요. 근데 부품은 알고 사자 부품, 내 캠핑카. 그리고 캠핑카는 집에서 가까운 데서 사십시오. 예, 그래서 십 년 후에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옵션 추가할 거는 알루미늄 휠, 마이너스 휠밖에 없습니다.
휠만 하면 다
예, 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전거 캐리어 마이너스 휠 빼고 풀 옵션입니다. 더 이상 넣을 거 없습니다.
자랑 다 하신.
자랑, 어, <laughs> 네. 빠른 출구에 우선은 어, 딴 것보다 이번 자랑이 큰 거는 이제 캠핑카 회사들 기술이 어느 정도 보편화된 것 같아요. 일 톤 베이스는. 그래서 조금 더 이제 기술자 분들, 저희는 담당 팀장이 A팀, B팀 있으면은 캠핑카를 만든 팀장이 출고 설명부터 에이에스 관리까지 해드립니다. 그리고 자동차 정비, 엔진오일부터 제작, 캠핑카 에이에스까지 한 곳에서 되, 된다는 게, 그게 사실 상상도 못할 일이거든요. 그거를 지금 구현해 냈고, 어, 그런 분들을, 부분들을 좀 눈여겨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인사 한번.
네. 앞으로 판매보다 에이에스나 엔지니어링에 승부를 던졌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저희 지역 서울 경기에 있는 분들이 먼저 오실 거라고 생각되고, 어, 가장 좋은 위치에서 가장 좋은 엔지니어들하고 즐겁게 뭐 욕심 없이 어, 일하겠습니다. 감사하고 더 성실하고 기-, 기존의 전철 대밟지 않도록 고객님들과 소통하면서 에이에스에 목숨 거는, 어, 엔지니어링 하면 패밀리카라반 생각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천천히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